이, 어, 인공지능하고 어, 기업의 이 사활이 걸린 이 인공지능의 활용에 대해서 마케팅 강의를 하는, 마케팅 강의만 한 이십 년 이상 해온 후배가 한 명 있는데, 그, 그 후배의 바람이 하나 있다는 거예요. 그 바람이 뭐냐면, 제가 다시 인공지능 강의를 해줬으면 한다는 거예요. 어, 물론 이제 최신 이렇게 에, 업그레이드 된 것들을 조금만 공부한다면 당연히 저는 통찰력 있는 인공지능 강의를 할 수 있고, 아, 최소한 카이스트의 그 김대식이라는 인물보다는 한 다섯 배 이상, 송길영이라는 사람의 두세 배 이상의 더 깊고 통찰력 있는 강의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제가. 어, 김대식 씨는 원래 인공지능 비관론자였고, 송길영 씨는 어차피 뭐 마인드 마이너 데이터 같은 걸 열심히 공부해서 그것을 나름 겸손하게 발표하는 사람이니까 그렇다고 치고, 근데 김대식은 너무 자기 생각이 좀 많이 들어가 있고 뭐 그렇죠. 물론 저도 통찰이라는 것이 자기 생각이 안 들어갈 수가 없는데, 음, 저는 이제 낙관적인 생각이 들어가, <laughs> 생각이 들어가 있고, 김대식은 조금 원래 좀 비관론자였단 말이죠. 송길영은 좀 어, 중립지대에 있다고 보고, 그 밖에 인공지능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참 많이 있긴 한데, 음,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기억이 잘 안 나요. 뭐 이렇게 에, 리포터처럼 얘기해 주는 사람은 많겠죠. 지금 뭐 인공지능이 이만큼 발달했다, 아 놀랍다, 여기까지 발달했다. 이건 리, 이건 통찰이 아니고 리포터, 리포트 하는 거고, 공부하고 데이터를 분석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제시하는 것은, 구본권 씨라고 그 한겨레 쪽에 계신 분도 저는 리포터 수준이라고, 수준이라고 보고, 뭔가 이게 직관과 통찰이 가미돼서 뭔가 나름 자기 나름대로 소화시켜서 이야기를 하는 인공지능에 대해서 얘기하는 사람은 이제 김대식이라는 비관론자, 고리들이라는 낙관론자, 그 다음에 비관도 낙관도 아닌 중립적인 송길영 <laughs> 이렇게 있다고 봐요. 물론 지금 제가 지금까지 유튜브를 쭉 인공지능에 대해서 보고 있지만, 뭐 양자 컴퓨터니 뭐니 이렇게 어, 꾸준히 얘기하는 사람, 인공지능에 대해서 그것도 십 년 이상 얘기한 사람 중에서, 예. 단기적으로 이렇게 잠시 출연하는 사람들 다 빼고, 저는 이천, 대략 저는 이천십삼 년경부터 인공지능을 얘기한 것 같아요.